네, 안녕하세요. 빈헤어비즈 울산점입니다. 네, 오늘 고객님은 군 전역 후에 머리를 조금 길러서 오셨는데 머리가 이제 짧고 뻗치다 보니까 손질이 되지 않아서 아이롱 다운펌으로 스타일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방문을 하시게 됐습니다. 어, 약 다운펌보다는 아이롱 다운펌을 해주는 것이 당연히 스타일도 예쁘고, 예, 유지기간도 길어지겠죠. 어, 이제 파마약 일제를 지금 바르고 있는 중입니다. 바르는 방법을 잘 보시면 어, 뿌리 쪽에서 이렇게 바르게 되는데, 어, 모류 흐름, 모류 자라나는 방향대로 어, 약을 발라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이롱 다운펌을 하기 때문에 최대한 뿌리 쪽 안쪽, 두피 쪽 안쪽까지 두피가 묻지 않게 발라주는 것도 어, 중요하게 됩니다. 모근 쪽을 다운시켜야 되만 이렇게 스타일이 살아나고 어, 유지기간도 길어지기에 모류 방향 흐르는 대로 발라주면 손질 또한 예쁘고 시술 작업할 때도 어, 용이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가 곱슬머리 같은 경우에는 어, 약을 바른 후에 어, 머리를 이쪽 저쪽으로 넘겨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 그 상태에서 환원이 다 되게 되면 반대 방향으로 뿌리가 꺾인 상태에서 환원이 되면 연화 샴푸를 하고 나와서도 꺾여 있는 상태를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약을 바를 때는 뿌리, 방향, 모류 흐름을 잘 보고 어떻게 할 것인가 판단을 잘 해서 발라주는 것이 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열펌약은 강모이고요. 에탄, 에탄올 아민 치오 콜레이트 성분이고 남자분들이라서 주로 에탄올 치오를 어, 남자분들은 많이 쓰고 있습니다. 퍼머약에 대해서 살짝 설명을 해드리면 어, 아모늄, 암모늄 치오 글라이콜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어, 휘발성이라서 약을 도포한 후에 십오 분 정도 지나면 약의 효과가 암모니아가 다 날아가면서 미비하게 됩니다. 그러나 에탄올 아민 치오 글라이콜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음, 계속 유지가 됩니다. 이십 분, 삼십 분이 돼도 어, 환원 상태가 계속 지속이 되기 때문에 손상모나 그러한 경우에는 어, 암모늄 치오를 써주는 것이 모발 손상을 예방할 수도 있고 안전하게 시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짧은 머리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저는 꼬리빗을 사용해서 많이 바르는데요. 어, 염색붓이나 이러한 것을 이용하다 보면 좀 불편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꼬리 밑으로 뿌리 쪽까지 최대한 발라서 시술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어, 연화 샴푸를 하고 나서 지금 성권 사 밀리미터로 뿌리 다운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롱 다운펌 중에 특히 짧은 머리 같은 경우는 지금 시술하는 것이 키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이 방법을 하지 않으면 유지기간이 반 이상 차이가 나게 됩니다. 뿌리 쪽 모근을 뜨는 부분을 다운시켜서 어, 일 차적으로 작업을 해주고 이 차적으로는 다시 미니 매직기를 이용하여 어, 와인딩을 해줄 것입니다. 지금 하는 작업 같은 경우는 음, 초보이거나 어, 경험을 이렇게 시술 경험을 해보지 못한 분들은 자칫 어려움을 많이 당할 수가 있습니다. 두피 쪽으로 바짝 어, 아이롱기를 들어가서 시술을 하기 때문에 살짝 두피만 닿아도 어, 뜨거울 수가 있고요. 자칫 화상을 입을 수도 있으니까 매우 조심을 해야 될 작업입니다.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짧은 머리는 지금처럼 성권 아이롱 삼 밀리미터나 사 밀리미터 작업이 들어가지 않으면 정통 아이롱 다운펌이라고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울산에서도 남자들 요 작업을 하면서 아이롱 작업을 하는 곳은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약 처리가 끝나고 시술을 하는데 지금처럼 성권 아이롱으로 작업해 주는 게 거의 시간이 절반 정도 소요가 되고요. 그래서 어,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는 시술하기에 많이 부담이 되고 작업 또한 용이하지 않아서 어, 이 작업은 매우 힘든 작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짧은 머리에서 지금처럼 어, 저렇게 작업한다는 게 보기보다는 어, 직접 해보시면 정말 힘든 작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능숙하게 하려면 최소한 육 개월 정도는 어, 이제 고객들한테 시술이 많이 좀 되어져야 능숙하게 어, 빨리 할 수가 있고요. 또 세밀한 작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뿌리 작업이 끝나고 지금은 미니 매직기를 이용해서 어, 이제 와인딩이 되고 있습니다. 원건 아이롱으로 와인딩을 해도 되지만 모발이 숱이 좀 있는 편이고 뻗치고 굵은 모발이기 때문에 원건 아이롱을 사용하게 되면 당장은 괜찮은데 한 보름 정도 지나면 머리가 어, 그 볼륨감 때문에 부풀게 됩니다. 그래서 미니 매직기를 이용해서 와인딩을 해주게 되면 모발 결을 잡으면서 살짝 흐름을 주기에 전체적으로 더 차분하기도 하고 손질하게 하기에 매우 이렇게 예쁜 머리, 차분한 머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남자분들은 보통 시술을 하게 되면 옆머리나 이러한 부분 전체적으로 붕 떠거나 이런 머리 스타일은 대부분 싫어하는 것이 어, 많더라고요. 그래서 차분하면서 살짝 왁스를 발랐을 경우에 살짝 흐름 정도 줄 수 있는 그러한 스타일이 손질하기도 편하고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소요시간을 보면 보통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소요되는데, 지금처럼 이런 짧은 머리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모근 작업을 다 해야 되고 어 이제 와인딩 작업도 전체적으로 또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머리보다는 소요 시간이 한 십오 분 정도 더 걸리는 것 같습니다.
시술이 끝나고 마무리 지금 영상인데요. 어, 드라이어로 건조만 시켜주고 왁스를 살짝 발라준 상태입니다. 아, 저 고객님의 미소가 보입니다. 뻗치는 머리가 차분하면서 스타일이 이렇게 나왔는데요. 집에서도 말려주기만 하면 스타일이 나오고 왁스를 발라주게 되면 좀 더 엣지 있는 스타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빈헤어비즈 울산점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